다석 사상으로 풀이한 도마복음 신화를 벗은 예수 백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소작농들에게 죽임당한 주인의 아들을 보라, 소작농들에게 죽임당한 주인의 아들을 보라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애하는 얼번 여러분, 도마복음 예순다섯 번째 말씀은 이러합니다. 말씀 육십오. 예수가 말하기를 포도밭 임자가 포도밭을 농부들에게 소작으로 빌려주어 소작농들이 포도밭에서 농사를 짓고 임자는 소작농들로부터 소작료를 받기로 하였다. 포도밭 임자는 소작농들에게 세를 받아오도록 심부름꾼을 보냈다. 소작농들은 포도밭 임자가 보낸 심부름꾼을 붙잡아서 매질을 하였다. 심부름꾼은 거의 초죽음이 되었다. 그 심부름꾼은 돌아와 포도원 임자에게 일렀다. 임자는 말하기를 소작하는 사람들이 그를 잘 몰랐기 때문이다. 임자는 다른 심부름꾼을 보냈다. 그 소작농들은 먼지처럼 그에게도 매질을 하였다. 그러자 포도원 임자가 이번에는 자신의 아들을 보내면서 말하기를 아마 그들이 내 아들에게는 얼마의 경의를 보일 것이다. 내 아들이 그 포도밭의 상속인인 것을 그들은 알 것이기 때문이다. 소작농들은 아들까지 붙잡아 죽였다. 누구나 귀 있는 자들은 들어라. 말씀 육십오는 공관복음서에도 거의 똑같이 나옵니다. 이중 누가복음과 비교해보면 도마복음 말씀 육십오에서는 심부름꾼을 두 차례만 보낸 것으로 되어 있는데 루카복음에서는 심부름꾼을 세 차례나 보낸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또한 루카복음에서는 포도원 임자가 제 아들을 죽인 소작농들을 진멸하고 다른 사람에게 포도원을 주리라는 내용이 덧붙여 있습니다. 예수는 비유의 말씀을 잘 하였습니다. 예수뿐 아니라 형이상학의 재능을 가진 이는 모두 비유에 능했습니다. 경전에서 비유를 빼버리면 경전 자체가 성립되지 않을 것입니다. 맹자는 은근히 지원자 선언야라 하여 말이 가까우면서도 먼 곳을 가리키면 좋은 말이라고 하였습니다. 비유가 바로 그런 말입니다. 가까운 말로 형이상의 세계를 그린다는 말입니다. 말씀 육십오에서 포도밭 임자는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포도밭 소작농은 세상 사람을 가리킵니다. 심부름꾼은 선지자이고 아들은 예수입니다. 포도밭은 힘없고 아는 것 없는 씨알이라고 하겠습니다. 죽은 심부름꾼은 세례자 요한을 암시합니다.
예수가 말하기를 그런데 실상 엘리야는 벌써 왔다. 그러나 사람들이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제멋대로 다루었다. 사람의 아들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비유에서는 무엇보다 포도밭 소작농을 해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 힘을 지닌 집단은 바로 포도밭 소작농들로 세례자 요한과 예수를 죽인 실질적인 세력입니다. 예수가 소작농으로 비유한 그들은 힘이 없어 착취당하는 여느 소작농이 아닙니다. 짐승인 재나의 수성을 쫓아 자기 보호와 종족 보존을 위해 사는 이익 집단입니다. 다시 말해 권력화하고 폭력화한 정치 및 종교 집단입니다. 그들은 본능적으로 자신의 세력을 위협하는 어떤 개혁도 거부합니다. 그 당시 세례자 요한과 예수를 죽인 세력을 잘 분석해 놓은 글을 여기에 인용합니다. 예수 시대의 두 유형의 권력 계열, 제일 계열, 율법, 촌락에 해당, 사람들의 삶의 추상적 준거로의 성전, 제이 계열, 율법, 산헤드린, 체제의 정치 제도적 준거로의 성전, 로마 제국. 여기서 제이 계열이 유대인을 유대사회의 외적으로 포섭시키는 체제적 통합의 메커니즘과 관련된다면 제일 계열은 유대인을 유대인다운 사람이라는 내적이고 무의식적인 귀속을 불러일으키는 사회적 통합의 메커니즘이라고 할 수 있다. 그리고 제이 계열에서 로마 제국은 담론상 은폐되어 있다. 즉 유대인의 식민지 종주국인 로마 제국의 지배는 유대사회의 담론적 포섭 메커니즘에서 분명한 역할을 하고 있음에도 그 존재가 은폐되어 있는 영역이다. 두 집단이 결속하는 공통분모는 율법과 성전이다. 이 체제 속에 포용된 자는 계속 관영의 원칙이라는 우산 속에 모여들 수 있게 하는 반면 이미 배제된 자에게는 이 우산이 얼마나 작은지 체감케 한다. 또 우산 속에 모이던 사람들 가운데서도 저주의 빗줄기로부터 면제된 자에게는 더욱 안전하고 경계선에 있는 자에겐 끊임없이 밖의 가혹함을 두려워하도록 하는 예리한 분리 논리 역할을 한다. 한편 배제된 자에게는 여간해서 우산 속으로 들어올 기회를 제공하지 않는다. 비록 이상적으로는 불가능하지 않지만 말이다. 예수의 권력 비판의 초점은 바로 이러한 권력의 배제주의적 속성 때문이었다.
역사적으로 종교 집단과 정치 집단이라는 두 세력이 있었습니다. 제정일치 시대에는 종교가 정치를 겸하였고 정치가 종교를 겸하기도 하였습니다. 이후 정치와 종교가 분리되면서 서로 영향을 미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이렇든 저렇든 예수 석가 이전의 이 세력 집단들은 아무리 이쪽으로 존엄을 내세워도 그 본성은 탐진치의 수성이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톨스토이는 이를 자신의 저서에서 명확히 지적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정부가 존재하지 않으면 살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렇다면 정부란 도대체 무엇인가? 정부가 필요한 때가 있었다. 잘 조직된 이웃 민족의 침략 위험에 아무런 방어수단 없이 지내는 것보다 정부의 존재를 인정하는 게 나을 때가 있었다. 하지만 이제 이런 정부는 소용없게 되었으며 정부의 해악은 정부가 국민을 겁주게 떠든 온갖 위험들보다 훨씬 더 끔찍하다. 군국주의의 정부를 비롯하여 일반적인 모든 정부가 국민에게 이롭지는 않다고 하더라도 적어도 해롭지는 않을 수 있다. 중국인들이 흔히 가정하듯이 완벽한 성군이 나라를 다스린다면 말이다. 하지만 통치 활동의 본질에 따르자면 정부는 폭력 행위를 일삼을 수밖에 없고 늘 성스러움과는 정반대되는 사람들, 뻔뻔스럽고 파렴치하며 삐뚤어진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기 마련이다. 따라서 정부는, 특히 군사력이 막강한 정부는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조직이다. 무리짓기는 종족 보존을 위한 방편입니다. 띠를 지어야 적을 방어하기 쉽고 적을 공격하기에도 좋기 때문입니다. 일단 조직이 성립되면 그것을 유지하려는 메커니즘이 작동하게 됩니다. 조직에서 이탈하려는 자를 막기 위해 반동자를 무섭게 처벌하는 것이 이 메커니즘의 속성입니다. 그 모든 일이 폭력의 원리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얼번 여러분, 이 땅에 속한 나라들이 다 그러합니다. 그래서 예수는 나의 나라는 이 땅에 속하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나라를 만들어 놓고 나라 놀이를 하는 것은 곧 짐승놀이에 불과합니다. 그 놀이에 뛰어드는 자들이 제나의 사람들이고 예수처럼 하늘나라를 쫓는 사람들이 얼라의 사람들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